네, 요즘 제가 어머니 치매 이야기를 부쩍 많이 쓰고 있습니다. 어, 우선은 뭐 워낙 힘겨우니까 어, 살고자 하는 생존 본능으로 이렇게 여러 가지 모색을 하고 있는 거고요. 어, 그걸 이제 굳이 쓰는 이유는 이렇습니다. 어, 그동안 제가 어, 한 이천십 년쯤부터 이제 낯선 행동이란 말을 쓰기 시작했으니까 거의 십 년 가까이 예, 아이들의 낯선 행동이라는 표현을 썼고, 어, 지금 이월에 예, 스무 번의 강좌가 있는데 그게 전부 다 낯선 행동이에요. 그만큼 이제 낯선 행동에 우리 교사들이 몸살을 앓고 있다는 것인데요. 어, 근데 이, 지금 저는 이제 일단 현장을 떠났고, 그 상태에서, 어, 좀 이제 새로운 포맷으로, 아, 새로운 프레임으로 이렇게 낯선 행동을 바라보는 것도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어머니 낯선 행동을 바라보고 거기에 대응을 하면서 그냥 그동안 제가 그, 에, 강의해왔던 그것들이 그냥, 어, 정말 한치의 오차도 없이 이렇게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걸 이제, 에, 그걸 글로 쓰고, 어, 그걸 이제 이렇게, 에, 일반하는 방법으로 지금 글을 쓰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까지 한 삼십 꼭지 정도 쓴 것 같고요. 어, 앞으로 한 칠십 꼭지, 일 학기 동안에 한 칠십 꼭지 더 정도 더 써서 백 꼭지 정도가 되면, 어, 그냥 가벼운 에세이, 그냥, 어, 미소 지으면서 읽을 수 있는 치매 이야기를 한번 써볼까 합니다. 근데 치매 이야기지만 사실은, 어, 생활교육, 생활지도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어, 그렇게 좀 한 꼭지 한 꼭지씩 이렇게 준비를 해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예, 좀 오늘, 어, 지방에 갑자기 이제 문산 갔다 올 일이 있어서, 어, 에스알티 타고 대구 갔다가 지금 막 여기 지금 오금역 S 수-, 수서 쪽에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명절 잘 보내세요.